요즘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AI 버블이 터지는 거 아니냐, 불안하다 라는 말씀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여러 언론들에서도 요즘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코스피가 떨어지는 이유가 AI 버블이다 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AI 버블 정말 괜찮을까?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토대로 첫 번째 AI 버블에 대해서 쉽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로 저는 이 AI 버블을 좀 큰 그림에서, 제가 또 장기 투자자잖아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 큰 그림 예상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보시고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어떤 투자 아이디어나 힌트로 삼으시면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응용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잔잔하게. 먼저 첫 번째로 AI 버블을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빅테크들, 초거대 기업들이 각자 사업에서 번 돈들, 구글은 유튜브, 메타는 페이스북, 인스타, 아마존은 쇼핑몰, 애플은 아이폰, 테슬라는 전기차, 이렇게 본업에서 번 돈들을 모두 AI를 개발하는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수치로 보면은 이런 hyperscaler 기업들이 현재 현금 및 투자 자산만 3,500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고요. 2026년에는 7,250억 달러를 벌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내년에만 5천억 달러, 한화로 734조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AI에 투자하는 데 쓰겠다 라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734조 원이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5천만 명이 사는데 국가 예산이 728조로 내년에 책정이 됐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AI에 투자하겠다. 그래서 이 AI에 투자하는 투자 규모가 매 분기마다 거듭해서 쭉쭉 올라가고 있고요. 올해 초에 나는 이 정도로 투자하겠다 한 금액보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연말이면 연말일수록 아, 생각해보니 더 투자해야겠다 하면서 투자 금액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왜 거품이라는 말이 나오느냐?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는데 이 많은 돈으로 도대체 뭘 하고 있나요? 뭘 개발하고 있나요? 이런 의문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나 여러분 같이 평범한 소비자 입장에서는 챗GPT 좋아요. 잘 쓰고 있습니다. 저도 매우 잘 쓰고 있고, 한때 지브리 프사가 열풍이었죠. 이것도 재미있게 그렇다고 쳐요. 그리고 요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보면은 AI를 활용한 쇼츠 영상들 많이 보이죠. 이것도 그렇다 쳐요. 그런데 사실 수백조 원을 우리가 이렇게 투자해서 나온 게 지금 챗GPT랑 영상 만들고 이 정도 수준이라면은 뭔가 좀 갸우뚱하긴 하죠. 앞으로는 AI 시대다. AI가 엄청난 혁명을 일으키고 일자리를 다 몰살시킬 거다. 이렇게 말은 하는데 아직까지는 딱히 대중들에게는 체감이 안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금융업계에서도 아니 뭐 휴머노이드, 자율주행 이런 것도 한다고는 하지만 뭔가 자꾸 이렇게 어설퍼. 그러니까 무지막지하게 투자하는 것 대비해서 너무 지금 성과가 안 나오니까 이게 괜찮은 건가? 위태위태한 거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왜 아직 이렇게 수익성도 안 나오는데 빅테크들이 저렇게 돈을 쏟아붓느냐? 빅테크들은 AI의 버블 붕괴보다 AI 경쟁에서 뒤처지는 것을 더 큰 리스크로 판단하고 있다. 일단 남들 다 투자하는데 나만 투자 안 했다가는 나만 뒤처질 수 있어. 이런 공포가 이 기업들 하나하나에도 FOMO라고 하죠. 소외 공포를 느끼고 있다. 그래서 경쟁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거품 논란을 더더욱 증폭시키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이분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미국에서 스타게이트라고 해서 오라클, 그리고 소프트뱅크, 그리고 챗GPT를 만든 오픈 AI의 샘 알트먼이 수백조 원대 AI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샘 알트먼이 우리나라에도 찾아와서 이재명 대통령 만났죠. 그리고 엔비디아에게도 가서 대규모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와 비슷한 AMD라는 반도체 회사에 가서도 계약을 맺는데요. 이렇게 이 샘 알트먼이 지금까지 맺은 장기 계약을 보면 총 금액이 우리나라 돈으로 2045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금액인데요. 그런데 현재 챗GPT로 벌어들이는 이 회사의 매출은 얼마냐? 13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8조 원밖에 안 되고요. 2028년에 가면은 이 회사가 마이너스 108조 원 적자를 볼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투자파는 1조 4천억 달러나 벌여놨다? 이거 좀 쎄하죠. 게다가 엔비디아와 계약을 체결한 방식이 이 엔비디아가 오픈 AI에게 돈이 없으니까 투자를 해주는 대신 그 투자금으로 다시 엔비디아의 반도체를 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돈을 투자해 줄게. 근데 그 투자금으로 내 걸 다시 사 하면은 이거 내돈내산이잖아요. 자전거래, 순환거래 아니냐, 요런 의혹이 많이 있고요. 아까 엔비디아와 비슷한 AMD와도 당신들 반도체 살 거니까 당신 주가 오르면은 그 주식 좀 주라 하는 warrant를 걸고 좀 이상하게 계약을 해서 이 AMD의 주가가 떡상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AI 투자라는 게 서로 엮이고 엮여서 내 돈이 네 돈이고 네 돈이 내 돈이고 이렇게 중복 투자 같이 서로 뭔가 촘촘하게 엮여 있는 게 뭔가 좀 정상적이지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이 샘 알트먼이 원래 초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전적인 지원하에 성장을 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이 샘 알트먼이 다시 마이크로소프트에게 가서 추가적으로 투자를 요청했는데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는 안 된다 거절을 한 역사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현재 미국 주식 3대 주가 지수는 매번 사상 최고치를 찍어주면서 돈 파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업계를 누구보다 잘 아는 아까 마이크로소프트의 CEO죠. 사티아 나델라는 지금 미국에는 전력이 부족해가지고 AI 산업에 병목 현상이 생기고 있다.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도 AI 이거 과잉 투자 아니냐 경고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마이클 버리라는 유명한 헤지 펀드 매니저가 AI는 버블이다. 지금 당장 돈 빼라. 요런 말을 해가지고 시장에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AI 버블 정리하자면요. 첫 번째, 빅테크들이 버는 족족 AI 투자에 몰빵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적자 기업 샘 알트먼이 위험하게 투자를 하고 있고 그 투자 방식도 순환 거래처럼 이상하게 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빅테크 대기업들까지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기 시작했고요. 하지만 주가는 조정 없이 천정부지로 끝없이 오르고 있고 이미 현업의 전문가들과 CEO들이 경고와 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점은 뭐죠? 이걸 알면서도 브레이크를 밟지 못하고 있다. 왜냐? AI 경쟁에서 뒤처질까봐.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보면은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게 좀 뭔가 이상한데, 불안불안한데 이런 느낌이 드시나요? 하지만 이 버블론에 대한 반박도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버블론에 대한 반박과 더불어서 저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 AI 버블 이렇게 되지 않을까? 라는 부분 지금부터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보편적으로 이 AI 버블론에 대한 반박은 다음과 같습니다. AI 버블과 자주 비교되는 것이 2000년대 초반에 있던 닷컴 버블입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와 AI 버블은 상황이 많이 다르다. 지금은 대기업들이 선도를 하고 있고 valuation도 그때보다 낮고 챗 GPT 등 실질적으로 지금 사용하는 것도 있고 지금 미국에서 금리 인하 사이클로 돈을 풀 것 같고 여러모로 닷컴 버블 때랑은 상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은 기반이 훨씬 더 탄탄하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저도 여기에서 가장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닷컴 버블 때는 그냥 닷컴자만 들어가는 적자 기업들이 모조리 다 주가가 오르는, 그럼 껍데기 기업들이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그건 확실히 버블이었지 않느냐. 하지만 근데 지금은 확실히 구글이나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같이 돈을 잘 버는 빅테크들이 자기 돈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돈내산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버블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저도 여기에도 일리가 있다고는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뭔가 마음 편한 재테크를 하는 입장에서 이것만으로는 조금 찜찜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큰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장기적으로 저는 이 부분을 보고 아, AI 버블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힌트를 얻은 부분은 바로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 한 발언에서 있었습니다. 젠슨 황이 중국은 AI 기업들이 전력을 무료로 쓰고 있다. 그래서 AI 경쟁에서 중국이 미국을 이길 것이다. 요렇게 최근에 발언을 한 부분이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보고 아, AI 버블이 괜찮겠다 라고 생각했는데요. AI 버블이 괜찮다고 생각한 이유, 그것은 바로 중국의 존재감 때문입니다. 아까 미국은 전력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AI 병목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중국은 정부에서 보조금을 팍팍 줌으로써 전력을 거의 무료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창업 열풍도 불고 공대생들이 굉장히 많이 진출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올해 초에도 딥시크라고 해서 챗GPT에 필적할 만한 중국용 AI가 나왔었는데 그게 아직까지도 개발이 되면서 지금 챗GPT 대비 5.3개월 정도만 뒤처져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AI 관련 논문 인용 비중은 중국이 미국을 따라잡은 지가 오래됐고요. AI 관련 특허 수도 중국이 미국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일론 머스크도 휴머노이드를 한다고 하지만 중국도 최근에 휴머노이드로 사람같이 걷는 로봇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무력으로 싸우지 않다 뿐이지 산업적인 측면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전력, 반도체, 데이터 센터, AI는 두 나라 모두 전략산업, 국가 안보가 걸린 산업으로 지정을 해서 AI가 잘 되어야지 산업 패권도 잡고요. 이 산업 패권을 잡아야지 실제 국방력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AI를 잡는 경쟁이 전 세계 패권을 잡는 경쟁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도 절대 이건 질 수 없다. 밀리면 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국 입장에서는 만년 2등 나라에서 드디어 1등으로 올라설 수 있는 기회, 여기서 이기면은 드디어 중국의 시대가 될 수 있다 하면서 사실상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지금 버블이 문제가 아니라 생존 문제가 걸렸어요.
만약에 이런 AI 버블들이 심상찮은 움직임을 보이다가 터졌어요. 그렇게 되면은 실제로 주가가 폭락을 하겠죠. 그러면 금융시장이 위축되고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하게 되고, 그래서 투자 축소가 일어나고 돈이 없으니까 AI 개발이 늦춰지거나 중단이 되고 망하는 회사가 생기면서 이 AI 공급망이 붕괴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인재도 유출되고 자금 이탈도 가속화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돼요. 어떤 산업이든 돈이 원활하게 유통이 돼야, 순환이 되어야지 개발도 할 수 있는 법인데, 이렇게 금융적인 측면에서 사고가 나버리면은 그때는 미국 AI 정말 폭망하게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미국이 이렇게 된다? 그렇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기회가 왔다 하면서 미국을 앞질러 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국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에 투자한 우리들도 위기에 빠지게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에서 바로 미국의 달러 패권 필살기가 나오게 됩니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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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헬리콥터가 저 멀리에서 갑자기 날아옵니다. 그리고 돈을 펑펑 뿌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실제로 헬리콥터 벤이라고 해서 벤 버냉키라는 미국의 중앙은행장이 2008년 금융위기 때 대공황이 오니까 헬리콥터에서 돈을 뿌리듯이 돈을 살포했다는 뜻에서 이런 비유가 있는데요. 미국은 경제 위기가 올 때마다 돈 풀기 필살기를 활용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2008년에는 주가가 급격하게 떨어지니까 이 파란색이 중앙은행의 대차 대조표예요. 돈을 얼마나 풀었나 라고 보시면 되는데, 금융위기가 와서 주가가 떨어지니까 중앙은행이 돈을 확 풀었죠. 그러니까 주가가 반등해서 쭉 올라버리고요. 특히 심했던 건 코로나 때 팬데믹으로 주가가 급락을 하니까 또 돈을 확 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팬데믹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자산시장만 엄청나게 상승을 해버리는 그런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 버렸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금융위기가 왔을 때도 이렇게 돈을 풀어서 해결하던 버릇이 있는데, 지금 생존이 걸린 문제, 단순히 버블 문제가 아니라 사실상 전쟁을 하는 상황에서 미국의 민주당, 공화당, 뭐 흑인, 백인 할 것 없이 모두가 뭉쳐서 어떻게든 방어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방준비은행도 시장이 흔들리면은 예전처럼 돈으로라도 막아낼 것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미국 주식 부침이 있을 수는 있어요. 최근에도 살짝 부침이 있었죠. 약간 마이너스로 조정을 하는 분위기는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폭망은 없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조정이 있는 거, 요거는 사실 괜찮습니다. 조정이 일어나면서 부실한 기업들, 껍데기만 있는 기업들은 이렇게 솎아내고 그 자금들을 이 튼실한 회사들에 모아주는 역할을 단기적인 조정으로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 조정 측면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일어나는 건 좋지만 예전 대공황처럼 장기적으로 우하향하는 그런 장기 불황을 미국에서 허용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미 있었던 두 번의 사례처럼 돈을 무지막지하게 풀어서라도 다시 밀어 올려버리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AI버블 괜찮다 하는 입장은요, 첫 번째로 이 대기업들이 실제로 돈을 잘 벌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친시장주의 정책으로 규제도 적극적으로 완화하고 있고 또 내년에 중간선거가 있죠. 또 지지율 신경 쓰는 사람으로서 정치적 야욕 때문에라도 이 AI 버블이 꺼지는 것을 원하지 않고요. 저는 가장 큰 그림으로 지금 AI가 미중 패권 전쟁으로서의 안보, 전략 자산이 되었기 때문에 이건 미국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혹여 문제가 생긴다면은 어떻게 해서든 철벽 방어를 해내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닷컴 버블과 AI 버블 논란의 차이는 지금은 중국이라는 존재가 있고 AI 버블 때는 중국이 지금처럼 경쟁자로서 크게 인식되진 않았죠. 그리고 이때는 양적 완화라는 돈풀기 제도가 없었는데 지금은 또 양적 완화라는 돈풀기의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포인트를 보고 장기적으로는 쉽게 꺼지는 것을 미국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은 어떻죠? 미국 주식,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꽉 잡고 계셔라. 이 돈풀기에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돈을 풀어서 문제를 해결하면은 문제는 해결할 수 있지만 빈부격차가 증가해버려요. 이게 미국 상위 1%와 하위 90%의 비율 차이인데요. 이 회색 음영으로 된 부분이 경제 위기 때였습니다. 경제 위기가 닥칠 때마다 이 하위 90%의 비중과 상위 1%의 자산 비중이 확 좁혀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경제 위기가 터진 후에 또 확 좁혀집니다. 경제 위기가 터진 후에 또 확 좁혀지고요.
최근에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는 이 상위 1%의 부가 하위 90%를 초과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미국의 상위 1%가 하위 90%보다 훨씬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경제 위기 때마다 금리 인하, 양적 완화 등으로 돈 풀기를 하고 부자들은 이 불황을 잘 이용해 먹으면서 빈부격차가 이렇게 커졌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드리지만 꼭 미국 주식에 버스를 타서 부자들과 한편이 되어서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 일단 이쪽 편에 서서 있자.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식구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첫 번째 AI 버블 쉬운 설명부터 시작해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저희 예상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그래서 관련해서 이 AI 혁명에 꼭 나도 버스에 탑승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평생 동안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금융자산이 딱 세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첫 번째가 S&P 500 ETF고 두 번째가 나스닥 100 ETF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나스닥 100 ETF가 이 AI 혁명을 가장 잘 따라갈 수 있는 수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스닥 100 관련해서도 나스닥 100이 무엇인지, S&P 500과 나스닥 100을 비교한 영상, 그리고 제가 나스닥 100을 확신하는 이유, 이게 AI 관련해서 또 나스닥 100의 관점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나스닥 100 ETF로 투자해야 할지 국내 상장 그리고 해외 직투 버전으로 딱 한 개씩만 뽑을 수 있도록 실전 영상까지 만들어 뒀거든요. 이왕에 저와 온라인 공간에서이지만 인연을 맺게 된 만큼 함께 자산을 방어하고 좀 더 풍요로운 생활에 다가갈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또 안전자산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요즘 은행 예금 금리가 조금 올랐다고 하는데 그 부분도 한번 짚고 연말 해야 할 과제들 요거 짚어보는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하거든요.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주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공유까지 해주시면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큰 도움이 되는 정보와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